이거 하라고 있는 캐릭터가 아니에요, 사마의는.
新たな世の長は相応のもの であらねば。
이거를 정말 깨길 생각이 있다면 여기 사실 그 화타고라도 하나 박아놨을 텐데 그런 것도 없죠.
行くぞ。最後 の勝者はこの司馬昭達よ。この門をくぐっ た日々 が懐かしい。
아니, 그러니까 솔직히 사마의 모션은 여기 지나가는 이 병장보다 약해요.
打ち破れ。我が階級の念もろとも に。
사실 5편의 특징이긴 한데, 아니 5편만이 아니라 사실 그 9작부터 시작해서 진삼국무쌍 6편 이전까지는 거의 한 절반 가까운 캐릭터들은 사실 다 일반 병사들보다도 모션이 딸려요. 의외로 그래. 사실 요 수비병장들 얘네들도 이 그 뭐냐 모션이 극이니까 거의 뭐 조인이라든가 이런 애들하고 모션 똑같은 거거든? 근데 조인은 5편의 최강 라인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요 지나가는 병장 애들이 이 게임에서 이제 최강이라 일컬어지는 그런 모션들을 갖고 플레이어를 그 괴롭히는 건데,
今よ。
심지어는 저 창도 사마의보다 좋아요.
バカな若者め。
그러니까 요 클론 무장이 들고 있는 창이 지금 사마의보다 한 250배는 더 좋다니까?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散るがいい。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見事ですな。我らも武を示さねば。
사실 이쯤 되면 이제 사다리가 되어져 있기는 할 텐데, 네. 문제는 연무 상태고 체력 상태고 지금 다 개판이죠. 난감하죠. 여기서도 이제 기도 메타인 게 차라리 여기서 그 연무심이라도 하나 나왔으면 연무 게이지 루프 찍고 바로 올라갔을 텐데, 그 아이템이 나오느냐 안 나오냐도 이거 지금 중요한 거예요. 근데 안 나왔어. 망한 거지.
사실 사다리 여기 대져 있으면 돌 맞을 것 같은데 안 맞았네. 여기서 이제 어찌 보면 딱 노포 한 2개 정도만 깨고 그냥 내부에 지금 빨리 들어가는 게 나은데. 어우, 저 중봉도 저보다 셉니다. 사마의보다 세요. 사실 생각해보면 저 노포에도 저 일섬이 들어가거나, 아니 솔직히 일섬, 아니 노포 솔직히 몸빵 너무 세. 정말 이거 유수한테 부수라고 둔 건지 의심이 갈 정도로. 저 안에 화타고 하나 있긴 있을 텐데 어디에 있더라? 네, 그렇습니다. 5편은 사마의보다 하오무가 더 셉니다.
散るがいい。
창이 압도적으로 더 좋거든요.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일단 저기 노포가 일단 하나 정도는 깨지긴 깨졌으니까 여기서 일단 기도 메타 들어갑니다.
一人 で勝 てると 思ったか。のぼせるな。自分はそう思考。
내가 안 봐도 저기가 깨져 있기를.
戦いが 望みとあらば容赦せぬぞ。
若者め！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今よ。まずは第一段階達成といったところか。そのまま進め。門を抜け、敵を蹂躙せよ。最後の壁か。この向こうに時代あり。全力で突破せよ。若者め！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어우, 저 불 지르는 거 제일 싫어.
援軍とは
시간은? 자, 3분 안에 여기를 지금 뚫어야 한다는 소리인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.
お見事ですな。我らも 武を示さねば。
슈뢰딩거의 공성전.
やりますな。我が 陣営も 気勢が上がりましょう。
여긴 그래도 모포가 없어가지고 되려나?
目の覚める戦ぶり、お見事。
拠点を失っては勝てる戦も勝てぬ。兵を増員して守備を固めよ。
来てくださると信じておりました。ご助力感謝します。
말에서 때리면 장점이 있는 게 아니라 사마의 지상 공격이 쓰레기여서 어쩔 수 없이 이걸로 하는 거예요. 그나마 장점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적의 그 반격기로부터는 조금 자유롭죠. 이제 슬슬 그 뭐냐, 저 오른쪽에서 한번 그 들어올 때 됐는데 이벤트장으로. 어쨌거나 그 수비병장은 다 잡아줬습니다.
자, 1분 30초 남았는데 저게 될지 안 될지는 그냥 기도 메타예요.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私の知略 に勝てると お思いか。
기도야 기도. 그냥 기도해야 돼. 했네?
よし、この戦いよいよ 最
뚫린 거야? 뚫렸네?
これは厳しい状況だ。
와드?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얘가 아닌데 어디 갔어?
若者め、散るがいい。
뭐야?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お見事ですな。我らも武を示さねば。
여기는 일단 버리고, 어차피 거점밖에 없으니까 아군 안 죽어요. 적과 이제 맞붙어서 죽을 위기가 조금이라도 있는 아군을 지금 지키는 게 중요하지. 사마의 전성기요?
次はお前か。
3편.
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。
아유, 어떤 무쌍 캐릭터든지 간에 1대1에서 후달리는 경우는 진짜 없어요. 웬만해서는. 애초에 1대1을 전혀 고려를 안 한 게임이나 마찬가지여가지고 1대1 상황이면 진짜 어지간해서는 네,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어요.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1대1에서까지 그 후달리면 그거는 애초에 진짜 무쌍 캐릭터가 아니지. 잡병이지, 잡병. 그냥 무쌍 시리즈에서 그 1대1에 강하다는 거는 자랑이 아니에요.
思わ しくない展開ですが、こ のま ま崩れゆく私で はありませ んよ。
1대1은 그냥 뭐 2편 제갈량이라던가 4편 장각 가지고 다닐 수 있어.
強き者に挑む武人の本願。曹操殿、拙者とお手合わせ願いたい。
若者め、ただその類は、
그래서 쟨 대체 왜 배신 때린 거냐?
純粋で
우리나라에도 이제 그 배신이 왜 이루어졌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진 그 신비로운 캐릭터로 이제 스팅레이라고 있었는데 그 친구도 이제 밝혀졌으려나 모르겠네요.
伏兵など構っておれん。失礼。若者め、
拠点に増援を送りなさい。布陣を厚くして固く守るのです。
散るがいい。
여기도 분명히 화타고가 하나 있는데 제가 위치가 기억이 안 나요.
父よ、飼い犬に手を噛まれた。
분명히 화타고가 하나가 여기 있거든? 있거든 분명히?
恩知らずどもは この宗士官がし つけましょう。
근데 도저히 모르겠어. 기억이 안 나. 자, 빨리 문 따주시고 나 저기 왼쪽 위에도 저 구하러 가야 돼. 하여튼간에 팀원 녀석들이 그 뭉치는 걸 몰라요. 원래 지금 우리 본진 쪽에 한 명 그 들어오지 않나? 그건 손책뿐인가?
さ あ俺と勝負だ。
뭐야 이거.
覚悟しろ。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<laughs>
お見事 ですな。
네, 사실 그 말로 갖다 박는 계략이었습니다.
我らも武を示さねば。
잘 통했군요. 사마의 지모의 승리죠. 이럴 때는 어쨌거나 그냥 웃어주면 됩니다. <laughs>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그나마 낙석이 구를 수 있는 여기. 구른다, 구른다, 구른다. 진짜 쓸모없어. <laughs> 아, 대체 이거를 어디에 쓰라고 이걸 이렇게 만들었는가? 아니, 코에이 애들은 뭐 베타 테스터나 이런 거 없어? 걔네들이 진짜 아무 이야기도 안 했어? 기획자님, 그 낙석을 썼는데 킬수가 무슨 뭐 다른 전서에 비해서 10분의 1도 안 나와요. 뭐 이런 거 테스트 안 했어? 진짜 기획자가 어차피 여기서 그 뭐야 이런 경사진 면에서 구르면 그 효과가 더 좋아요 이러면서 그냥 넘긴 거야? 낙석 최강자 지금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? 유일하게 거암극이 있는 낙석계의 최고 권위자.
私の知略に勝てるとお思いか。
조조가 어떻게든 그 사마의를 갖다가 그 출사시키려고 노력한 이유가 그냥 사마의가 낙석이라서 그 불쌍해서 그 데려오려고 해준 것 같아.
ここらで足並みを揃える。
그 자기도 그 아픔을 아니까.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그래서 하여튼간에 그 데려와 주려고 한 건데 사마의가 그 지 잘난 줄 알고 몇 번을 튕기다가 그 다음에 들어갔던가 어쨌던가.
お 見事ですな。我らも武を示さねば。
저게 아무도 안 죽었지. 아니 그래도 사마의 낙석의 그 장점이라면 전술지휘가 붙어서 주변의 아군의 사기는 올려줍니다.
次はお前か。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。芝居、それが貴様 の選択。
왜 사기가 오르는 걸까요? 이유를 모르겠네.
生き急いだと ころ天 がつかめよ。
전설로 낙석 따위를 들고 있는 저 녀석도 저렇게 그 열심히 살고 있는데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가?
そ の猛徳 なき世を 待っ何も得られん。
그거 아니면 진짜 그 설명이 안 되는데.
それがわからぬなら。
오히려 원래 낙석 이 꼬라지 보면 그 사기가 떨어져야지 정상 아니겠습니까? 진짜 게임 밸런스 패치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가. 방금 제가 이야기한 이유가 맞아요.
私
야, 저걸 들고도 저렇게 사는데
乗り越えられ。
진짜 그 열심히 살고 싶어지는 그런 그 느낌이 들만도 하지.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いい雨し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散るがいい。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こいつは豪快だ。俺もこうしちゃおれ ませんな。
여기 분명히 어딘가에 그 화타고가 있는데 진짜 위치가 기억이 안 나. 아니 대체 어디였을까?
拠点を落とされるわけに はいかぬ。
분명히 어렴풋이 알고는 있는데 도저히 모르겠어.
増援を送り、守りを固めよう。我が知略に勝とうなど片腹痛いわ。
この拠点、我が策に組み込んでやるとしよう。お見事ですな。我らも武を示さねば。今よ。さあ参りましょう。我らには前進あるのみですぞ。
나는 분명히 전설을 썼는데 왜 KO 숫자가 변화가 없는 것 같지?
若者め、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散るがいい。
時代を担えると自負するか芝居よ。ならばわしがその器を見定めてやろう。
아이씨, 뭐 맞은 거지?
私を測る。
어디서 번개가 날아온 거지?
何 様のつもりだ。そうそう、この凶慢をくじき、私が全てをつかむ。
지는 맨날 남 품평하면서
おいらが相手だぞ。
내로남불보게.
若者め、散るがいい。
야, 이걸로 딱 마무리가 돼야지 이제 멋진 건데. <laughs> 무쌍 게이지 회복되면 다시 돌아온다. 여기까지 와서 일을 망칠 수는 없잖아. 에빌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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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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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
これぞ天の助け。助太刀頼みますぞ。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
時代を開くのはわしではなかったか。迷い、あとは任せたぞ、芝居。
敵将、私が討ち取った。私にこの道を示したのは曹操。貴様だ。礼を言おう。そして、さらばだ。 <laughs> ふん。造作もないわ。
아우, 좋은 걸 안 줘, 좋은 걸. 빡세게 게임하면 뭐해, 보상이 개똥인데.